버려진 아기. 이건 또 무슨 사건인가요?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사건이고 어떻게 보면 연속으로 이런 사건이 두 번 발생을 해서 국민들 여러분께서는 더 충격적이신데요.
그럼요. 그러게요.
이게 이제 광주 남구에 있는 PC방 화장실에서 똑같은 사건이 발생됐는데.
네.
여당 야당 중독에서 벗어나라. 얼마 전에 20대 여성이 뉴스에 나왔는데 PC방에서 PC를 하다가 게임 중독이 돼 있는데 게임을 하면서 애를 낳았어. 근데 애를 낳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 뭐가 밑에서 툭 떨어지니까 아예 애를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나와서 게임에 빠져가지고 게임방에 있는 애들하고 잠을 자서 애를 뵌 거예요. 근데 그 애가 나오는 것도 모르고 게임에 중독이 돼 있어. 그래서 그걸 화장실에 가서 비닐봉지로 싸가지고 화장실에 거기다 버려버렸어. 쓰레기통에. 그랬는데 나중에 적발이 돼서 잡혀갔어요. 그거 왜 그러냐? 중독, 중독. 여러분들은 말이야, 국가에서는 돈을 안 주는 게 진짜인 줄 알고 그거 고통받는데 중독이 돼 있는 거예요. 무슨 말, 가난에 중독. 가난에 중독돼 있어요. 이걸 모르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들은 마치 내가 가난해야만 되는 걸로 착각을 해. 국가는 600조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국가가 다 써야 되는 걸로 공무원하고 정치인이 다 써야 되는 줄 알아. 그렇게 알고 있겠지, 그죠? 이거 잘못이야. 이게 어느 한쪽으로 돈이 다 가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에 여러분은 가난에 중독이 돼 있어. 그래서 누가 돈을 준다 그러면은 미친놈으로. 또 여기다 포퓰리즘. 그죠? 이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야. 착각을 해요. 맞죠? 마치 우리 국민은 가난해야 되는 걸로 알고 앉아 있어. 아, 이거는 우리가 세계 168위 국가가 됐던 경제가 꼴찌, 맞죠? 세계 168위. 글자가.
세계 168위가 될 때가 1960년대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우리는 세계에서 200개 나라 중에 꼴찌에서 맴돌았어. 맞죠? 168위. 지금은 2021년인데 세계 10위야. 맞아요. 세계 10위인데 우리는 저 때보다 뭐 별로 나은 게 있나 없나? 없어요. 저 때는 장가 제때제때 갔어요. 장가 비용 걱정 안 사람 없어. 장가 그냥 간다고 그러면 보낼 수가 있었어. 지금은 장가 간다고 해도 부모들이 떨려. 집 문제가 걱정이야. 뭐 월세든 전세든 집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월세는 만만치가 않아. 애들 수입으로는. 그럼 전세를 가야 되는데 전세비가 적은 게 아니야. 시골 사람 지방 도시에서 애 장가 보내고 시집 보내는데 최하 1억 5천원 있어야 방을 얻어. 신혼방을 얻어요. 그러니까 나는 국민들의 생활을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로 어려운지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신혼방 하나 얻으려면은 1억 5천 들어가죠. 기타 뭐 결혼 비용 뻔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돈이 몇 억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결혼하면 3억 준다. 이 30년 전에 1억 준다. 이게 틀린 말인가? 그때 1억이 이제 지금 30억으로 3억으로 내가 올렸죠. 결혼하면 3억 준다. 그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겠지. 돈 3억 받으면 안 되니까. <laughs> 자기 돈 가지고만 애들 결혼시키던데 중독이 돼 있는 거야. 아니 결혼하는데 우리가 자기 돈 가지고 하나? 축의금이 들어와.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요새 축의금 들어오나? 비대면이라 축의금도 많이 기대할 수가 없어요. 경제가 어렵고 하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결혼한다고 하는 것이 어려운 문제로 둔갑을 해버렸어. 그래서 국가가 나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월 뭐 결혼하는데 돈이 얼마가 들어가든 부모들이 결혼시켜주기는 어렵다. 그러면 그런 걸, 그러니까 결혼하는데 3억을 주겠다니까. 이건 미친놈이야. 자기들 돈 가지고 했어. 그러면 어디에 중독돼 있어? 자기들 돈에 중독돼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집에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서 결혼시켜버리면 부모는 걸뱅이가 되는 거야. 걸뱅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걸뱅이 되는 걸 뻔히 알면서 딸내미가 시집 빨리 가고 싶겠어? 내가 좀 벌어가지고 엄마 아버지 보태야 돼. 이러다가 결혼이 늦어져 버려.
그렇죠? 어머니의 금전 사정을 훤히 알고 있는데 딸내미가 엄마 나 지금 결혼하게 돈 내놔 이럴 수 있나? 그러니까 자식은 자식대로 고민, 부모는 부모대로 고민, 말은 못하고 혼기는 지나가고 있고 애도 못 낳는 나이가 됐는데도 시집을 못 보내. 그런 집들이 많죠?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나서야 되는데 국가가 나서는 것이 처음이니까.